경기도 안산시에 위치한 롯데리아 매장입니다. 지난 1일 노상원 전 정보사령관과 문상호 정보사령관이 만나 계엄을 사전에 모의한 걸로 지목된 장소입니다. 전현직 정보사령관은 정보사 소속 대령 2명을 이곳으로 불러내 계엄 당일 선관위를 장악하라고 지시했습니다. 정 대령은 우선 햄버거를 먹고 얘기하자더니 노 전 사령관이 문 사령관에게 중앙선관위 전산 서버를 확인하면 부정선거 증거를 확보할 수 있을 것이라 했다고 진술했습니다. 민간인인 퇴역 장성이 정보사령관과 정보사 대령들을 앉혀놓고 내란가담을 지시한 겁니다. 정 대령은 햄버거를 기다리는 동안 노 전 사령관이 향후 있을 진급 인사 정보도 알려줬다고 진술했습니다. 진급에 도움을 줄 수 있을 것처럼 말하며 정보사 대령들을 동원한 정황입니다.
전직 정보사령관이자 성범죄로 불명예 전역한 노상원 씨는 자신이 점집을 하는 곳과 멀리 떨어진 전북 군산의 무당을 여러 차례 찾았습니다.
아, 오늘 계세요?
네, 오늘 3시가 비었어요, 갑자기.
예, 예, 갈게요.
네.
감사해요.
노 씨는 특히 올 초부터 김용현 전 국방부 장관의 사주를 여러 차례 물었습니다.
A4 형제 김용현이라고 선후배 사이라고 하면서 뭔가의 일을 조금 만들려고 한다. 이 사람과 내가 끝까지 함께 했을 때에 나를 끝까지 따라올 수 있는지, 나를 배신하지는 않겠는지를 많이 물어보셨어요.
계엄에 함께 가담한 것으로 보이는 다른 군인들의 사주도 알아봤습니다. 그러면서 본인이 대통령실에 들어갈 수 있는지도 물었습니다.
뭔가 내가 다시 청와대에 들어갈 만한 일이 조금 생길 것 같은데 거기에는 김용현이라는 사람이 가장 큰 힘이 있는 사람이라서.
JTBC 오원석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JTBC 이서준 기자입니다. 예. <laughs> 예, 노상원 취재를 하면서 일단 제가 계획했던 것들을 바로바로 실현해준 팀원들이 있었기에 거의 매일같이 연속 보도를 해서 노상원의 민낯을 모두 낱낱이 파헤칠 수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2017년 국정농단 취재 때와 비교했을 때 이번 내란 사태 취재는 좀 더 경악스럽고 좀 더 기괴한 것 같습니다. 그때는 참담함이었고 그래도 좀 미래를 낙관할 수 있었는데 지금은 참담함보다는 경악스럽고 낙관하기가 조금 힘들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낙관하고 저희 언론이 다 좋은 취재를 해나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또 그렇게 해나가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